요즘 들어 리뷰가 잘 안 오르는데 왜 이렇지? 매출이 생각만큼 오르지 않는 건 리뷰 점수가 부족해서인가? 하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예전에는 별 문제없이 매장도 잘 돌아갔는데 어느 순간부터 별점이 떨어지고 신규 고객 수도 줄어들어서 혹시 내가 뭔가 잘못하고 있는 걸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죠. 저도 가게를 운영하면서 리뷰가 줄어들면 그 즉시 매출 하락으로 이어진다는 걸 여러 번 겪었습니다. 그만큼 배달 환경에서는 리뷰가 매장의 이미지를 좌우하는 핵심 요소가 되어버렸는데 막상 리뷰를 어떻게 관리해야 하지 하는 구체적인 방법은 잘 보이, 안 보이니까 막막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직접 겪고 시행착오를 거치며 터득한 노하우를 공유해볼까 해요. 배달 시장에서는 한 줄짜리 리뷰가 매장의 이미지와 매출에 엄청난 영향을 준다는 점 다들 공감하시죠? 사실 사람들은 배달앱이나 에스엔에스에서 별점과 리뷰를 먼저 보고 시켜볼까 말까를 판단하곤 합니다. 별점이 몇 점인지 실제 후기가 어떤지에 따라 신규 고객이 늘기도 하고 반대로 주문이 또 끊기기도 하더라고요. 저도 육회집을 처음 시작할 때 날고기를 집에서 시켜 먹을 수 있을까 하고 망설이는 분들이 많이 봤어요. 그때 리뷰 하나하나가 결정적으로 작용한다는 걸 직접 체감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리뷰를 늘리고 주문도 자연스럽게 늘어나며 나아가 좋은 리뷰까지 받을 수 있을까요? 먼저 고객이 귀찮음을 무릅쓰고도 후기를 남기고 쉽게 만드는 장치를 마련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제가 많이들 추천드리는 게 리뷰 이벤트인데, 예를 들면 리뷰를 남겨주시면 육회 오십 그램을 드립니다 라든지 에스엔에스에 사진 올려주시면 사이드 메뉴나 음료를 서비스로 드립니다 같은 방식이죠. 이렇게 작게나마 직접적인 보상이 있으면 평소라면 귀찮아서 미루던 분들도 의외로 자발적으로 참여하는 경우가 많아요. 다만 이벤트를 진행할 때는 기간과 방법을 확실히 안내하고 인증 절차를 복잡하지 않게 해야 참여율이 올라간다는 점도 중요합니다. 여기에 더해 포장봉투나 영수증에 고객님의 한 줄 리뷰가 큰 힘이 됩니다. 같은 짧은 문구를 넣어서 아 맞다, 리뷰 써야겠다 하고 떠올리게 해주는 것도 도움이 되죠. 너무 강압적으로 적기보다는 솔직한 의견 부탁드립니다 처럼 부드럽게 부탁하는 말투가 훨씬 효과적이고, 어, 그렇게 느껴집니다. 주문수를 늘리는 방법으로는 무엇보다 음식의 맛과 품질을 꾸준히 유지하는 게 핵심이겠죠. 배달이라는 특성상 이동 중에 음식이 눌리거나 식을 수 있으니 포장과 배달 프로세스를 꼼꼼히 점검해야 합니다. 실제로 똑같은 메뉴라도 어떻게 포장하느냐에 따라 고객 만족도가 달라지거든요. 예를 들어 한식집이라면 반찬이 섞이지 않는 용기를 사용해야 하고 튀김류는 바삭함이 유지되도록 숨구멍 있는 포장을 활용해두면 손님들은 이 집은 사소한 부분까지 신경 쓰네 라고 호감도를 높이게 됩니다. 게다가 혼자 사는 분부터 가족, 직장, 단체까지 고객층이 넓으니 일 인 세트, 가성비 세트, 대용량 세트처럼 다양한 구성을 마련해두면 자연스럽게 주문이 늘어나죠. 저도 육회하면 이 인분 이상부터 시켜야 할 것 같다는 인식이 있을 줄 알았는데 의외로 일 인분을 가볍게 먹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아서 혼술 혼밥 세트를 추가했더니 주문량이 꽤 늘었습니다. 더불어 가게만의 이야기를 에스엔에스나 블로그에 풀어내는 것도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왜 이 메뉴를 만들게 됐고 어떤 재료를 쓰고 얼마나 정직하고 꼼꼼하게 준비하는지를 살짝씩 소개해주면 손님들은 단순히 맛만 보는 게 아니라 그 뒤에 깔린 정성과 스토리를 함께 소비하게 되더라고요. 이게 쌓이다 보면 매장에 대한 애정이 깊어져서 충성 고객이 되고 또 자연스럽게 주변 사람들에게 소개해주기도 하고요. 좋은 리뷰를 받으려면 빠르고 정확한 배달이 필수입니다. 배달이 너무 늦거나 요청사항이 제대로 반영되지 않으면 음식이 아무리 훌륭해도 별점이 뚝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주문이 몰리는 시간대에는 배달 대행이 얼마나 바쁜지 확인하고 포장 과정도 효율화해서 최대한 원하는 시간 안에 정확히 전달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만약 사고가 생겨서 음식이 누락되거나 문제가 생기면 즉시 사과하고 보상이나 재배송을 안내해야 합니다. 누구나 실수는 할 수 있지만 그것을 어떻게 수습하느냐에 따라 이 가게는 고객을 진정으로 생각해 주는구나 라는 인상을 줄 수 있거든요. 저도 배달 실수 때문에 별점 일 점을 받았던 적이 있지만 최대한 빨리 해결해 드렸더니 고객님이 별점 오 점을, 오 점으로 바꿔주신 경험도 있었습니다. 추가로 단골 고객분들과는 조금 더 돈독한 관계를 만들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신메뉴나 이벤트 정보를 미리 알려드리면 이 집이 나를 챙겨주는구나 하는 느낌이 들고, 그러면 다음엔 친구나 가족 데리고 올게요처럼 적극적인 홍보를 자청해 주시는 경우가 많았어요. 처음엔 그냥 주문받으면 네 감사합니다 정도로 응대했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자주 오시는 분들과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면서 서로 믿음도 쌓고 그게 곧 리뷰와 매출 증가로 이어졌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이 알 수 있는 건 배달 환경에서 리뷰와 주문수가 얼마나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는지, 그리고 이를 관리하기 위해 필요한 세부적인 방법들이라는 점이에요. 단순히 맛있게 만들면 사람들이 알아주겠지가 아니라 리뷰 이벤트나 간단한 문구로 후기 작성을 유도하고 배달 과정과 포장 방식 하나하나를 신경 쓰고 가게만의 스토리를 알리는 동시에 문제 상황에 빠르게 대응해야 한다는 사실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또 단골 고객들과의 소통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도 꼭 기억해 두셨으면 해요. 오늘 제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앞으로도 이런 정보들이 궁금하시다면 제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실제 매장 운영과 배달 프로세스에 다양한 팁들을 꾸준히 올려드릴 테니까요. 다들 멋지게 성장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